씌우기만 하세요. 낡고 오래된 가죽 소파가 새 소파처럼. 얼룩진 패브릭 소파도 리폼한 듯 깔끔하게. 상하 좌우 쭉쭉. 고탄력 소재라 혼자서도 뚝딱. 소파에 맞게 모양 정리도 쉽고 맞춘 듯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감. 물과 음료를 흘려도 스미지 않는 프리미엄 생활방수 기능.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도 편리합니다. 한 올 한 올 입체감이 살아있는 고급 편직 원단. 고기 먹고 탄탄하며 촉감까지 부드럽게. 아메리칸 감성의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나만의 홈스타일 완성. 낡은 소파는 가리고 새 소파는 보호하고 아토큐어 소파 커버로 거실 분위기까지 새롭게 디자인하세요.